오늘은 일본영화 팔 번 출구를 리뷰합니다. 팔 번 출구는 게임이 원작이라고 하는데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게임이어서 생소하긴 했습니다만 원작을 해보고 안 해보고를 떠나서 결론적으로 영화로 봤을 때 꽤 재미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장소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는 점이 매력이 있었고 마치 단조로울 것만 같은 게임을 영화적으로 잘 풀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형 스케일이 아니어도 설정 하나만으로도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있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팔 번 출구를 다 보고 난 이후에 왜 한국 영화는 이런 영화가 거의 없을까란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한국 영화는 이천삼 년 천만 관객이 넘은 후 소위 말하는 거품이 끼기 시작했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편의 제작수에서 천만 이후 백 편을 넘기 시작했고 좋은 영화보다는 흥행을 위한 양산형 작품들이 많아졌습니다. 텐트폴을 위해 기획 영화들은 점점 스타성에 기대거나 잘된 외국 영화의 포맷을 베끼거나 하는 영화들이 많아졌죠. 이에 따라 영화사나 제작사들도 흥행이 잘 되는 코드들을 찾기 시작했고 마치 그 코드대로만 찍어내는 경우를 되풀이했습니다. 코로나 오티티도 물론 한몫한 건 맞지만 지금 한국 영화 신뢰도가 무너진 건 흥행 코드만을 쫓았던 부분이 더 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 한국 영화 위기를 벗어날 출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제 극장 가는 매니아적인 애니메이션, 블록버스터, 시네필을 위한 영화들, 유명 배우와 감독의 영화들만이 겨우 살아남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한국 영화는 이번 영화처럼 매니아를 위한 영화나 혹은 독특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영화들, 중형 사이즈의 영화들이 많이 나와야 할 것 같은데 그런 라인업이 많이 있을지 의문입니다. 현재 공개된 제작 현황이나 개봉 예정작을 봐도 창고 영화들이 많고 주로 코미디와 드라마, 호러 장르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이대로 계속 간다면 홍콩 영화처럼 추억으로 곱씹는 영화로 전락해 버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듭니다. 일본의 경우는 애니메이션의 극장화로 조금은 활력을 찾은 것 같습니다. 원래도 애니메이션 강국이었으나 우리나라에서는 극장판 애니메이션이 막 잘된 경우는 없었죠. 마침내 귀멸의 칼날과 체인소맨 등이 흥행에 성공하고 이 흐름은 전 세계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이 흐름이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해답까지는 아닐지라도 조금씩 일본은 다시 활력을 찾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영화의 현 상태의 출구를 찾으려면 대형 체인 극장들의 요금 정책, 정부의 대폭적인 제작 지원 등 유기적으로 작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육 개월 홀드백 같은 법제화보다는 더 현실적인 대안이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개인적인 생각을 끄적여 봅니다.